안녕하십니까, 아이엠 아트랩 어, 최 선생입니다. 어, 저희 이제 합격생 인터뷰를 이제 또 진행을 하는데요. 어, 지금 난리 났죠. 멋있는 거 다 하고 어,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멋있는 어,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예술종합학교 어, 영상원 방송영상과 이십일 학번 유지훈입니다.
오, 박수! 본인의 학교 소개를 한국예술종합학교로 소개할 수 있다는 기분이 어떤 기분이에요?
아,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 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꿈꿔왔던 거를 이제 한 두 달 전부터 하고 있다 보니까 할 때마다 기분이 좋고 사람들이 놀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.
<laughs> 네. 네. 아, 놀래요? 왜 놀래요?
아,
머리가 드레드인데 그래가지고 놀래는 거예요?
네. 아, 여러 번 놀라죠.
아, 아, 아.
이제 저를 만나면은 머리 한번 놀라고 여러 번 놀라시더라고요.
<laughs> 그 한예종을 붙었을 때 굉장히 사실 제가 많은 축하를 받은 거를 알고 있거든요.
네네.
사실은 엄청나게 거의 제가 알기로 거의 한 이백 명 가까이한테 축하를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그 기분이 사실 진짜 어땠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.
음, 일단 먼저 제가 다른 타 대학을 갔다가 이제 거기서 일 년을 다니고 아, 한예종이 너무 가고 싶어서 다시 준비를 해서 온 케이스라서 어, 제 주변에서 부모님도 그렇고 제가 고삼 때부터 계속 한예종 한예종 얘기를 했던 걸 다 알기 때문에, 그리고 제가 입시를 한다고 얘기를 많이 안 했어요.
네. 음. 네.
왜냐면 나이도 이제 한 살 더 많고 하다 보니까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딱 문득 올린 거죠.
음. 음.
사람들은 이제 그래서 너는 맨날 놀러 다니면서 어떻게 한예종 갔냐 하는데 제가 노는 것만 올리니까 그런 거죠.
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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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 축하해 주셨을 때 기분도 되게 좋았는데 후련한 게 너무 컸어요.
그쵸.
음.
지훈이가 이 아이엠아트랩을 선택한 이유 좀 궁금해.
아,
왜냐면 그때 사실 저랑 상담할 때 뭔가 학원 얘기를 제가 많이 막 여기 진짜 짱이다 막 이런 얘기 별로 아예 안 했던 것 같거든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.
그냥 좀 개인적인 얘기들을 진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근데 여기를 선택했던 이유가 좀 궁금해요.
어, 그 마침 딱 그때 이거를 입고 왔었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어, 그때 제가 학원을 반수를 하다 보니까 학원을 한 다섯 개를 상담을 받고 마지막으로 상담받았던 게 아이엠 아트랩인데,
맞아요. 근데 그때 기억나는 게 뭐냐면 약간 올검이었어.
맞아요. 원래
진짜 올검이었어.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 지훈이가 처음에는 좀 낯을 가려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어둡길래 어, 이 친구가 좀 다크한 친구인가? 약간 그랬던 기억이 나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맞아.
제가 그때 원래 성격이 다크한 게 아니라 그때 우울증에 살짝 시달리고 있었어요.
어. 아.
왜냐면 원하는 학교도 못 갔고 하니까 좀 우울.
그리고 다니던 학교에서 좀 아쉬운 것들이 좀 사실 많았잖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상담을 받았고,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하나가 솔직히 학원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갔어요.
맞아.
학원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냥 나랑 맞는 쌤이 있는 학원을 가야겠다.
음.
왜냐면 학원을 이미 저도 한 두세 개를 다녀봤었고 이전에 어, 딱히 학원 자체의 영향보다는 내가 쌤이랑 얼마나 합이 잘 맞고 나를 조금 올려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 구슬린다기보다는 나를 이렇게 조금 약간 매혹하는? 그런 느낌? 그래서 아 약간 이 사람 사기꾼인가? 약간 약장수 같은데? 하면서 집에서 이틀 정도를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아 그냥 내가 내가 끌린 걸 인정해야겠다 하고 바로 등록했던 것 같아요.
맞아. 아, 진짜 너무 웃기다.
그냥 재밌는 쌤 있는 학원 가야겠다 하고 처음엔 등록을 했어요.
일 차 합격을 진짜 거진 다 했어.
네,
쓰는 학교마다 일 차는 다 붙었는데 항상 그 이 차에서 문턱에서 자꾸 그 좌절하고 그리고 중간에 카투사 떨어지고 <laughs> 이래, 이러면서 뭔가 본인도 좀 마음고생도 좀 심했을 것 같은데 그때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하셨었어요?
맞아요. 음, 아, 그때 사실 제가 일곱 개를 썼는데 하나 빼고 일 차가, 그러니까 다섯 개가 일 차를 붙었어요.
맞아요. 네.
근데
진짜 되게 진- 좋은 학교들 중대, 성대, 국민대 뭐 엄청 많이.
네, 국민대, 네, 맞아요. 일 차를 다 붙어서 아 이거는 무조건 됐다.
음, 맞아, 맞아.
아 이거 이, 이 중에 안 걸리면 난 그냥 뭐 죽어야 된다. <laughs> 그런 생각하고 아, 그랬는데 이제 이 차 시험을 다 보고 다니다 보니까 하나둘씩 떨어지는 거예요.
맞아요.
하나둘씩 떨어지는데 그때마다 근데 어, 떨어질 때마다 쌤이랑 상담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계속 뭐 여기 앞에서라든지 앉아서 그냥 쌤 커피 마실 때나 그냥 아 쌤 저 떨어졌습니다 하면은 쌤이 야, 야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잘 됐어. 야, 너 왜 떨어졌어? 뭐, 니 거기 갈 거였어? 아니야, 너 한예종 갈 거였어. 하면서 그래서 뭔가 저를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게끔만 계속 해줬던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혼자서 멘탈 관리는 사실 혼자서 집에 있으면 우울했고 학, 일부러 학원을 더 많이 왔어요. 쉬는 날에도 학원을 와서 쌤들 만나고 얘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얘기하고, 맞아요. 성대 일 차 붙고 나서 이 차 때.
아,
그때 이제 지훈이의 어떤, 어, 마음가짐, attitude 자체가 아, 무조건 됐다.
네. 네.
<laughs> 약간 이런 마음, 이런 attitude였잖아.
맞아요. 아, 그러니까 성, 상대, 상대가 일 차를 붙으면은 삼 대 일이에요, 경쟁률이.
맞아, 맞아.
열다섯 명이 붙고 거기서 다섯 명이 이제 최종 합격을 하는데 솔직히 저는 인생에 있어서 삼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.
음. 저, 그치.
그리고 제가 워낙 뭐 잘 웃기도 하고 뭐 말도 재밌게 한다는 얘기도 듣고 하니까 삼 대 일을 어떻게 떨어질 수가 있지? 라는 생각으로 <laughs> 준비를 했어요. 준비를 하면서 걱정도 많이 안 했어요. 쌤은 계속 이제 편하게 너를 보여줘라.
어, 근데 그때 약간 지훈이 마음이 약간 어땠었냐면, 아, 선생님, 아, 진짜 붙으면 어떡하죠? 약간 그 진짜로.
맞아요.
아, 그때, 근데 저는 그때 지훈이가 성균관대 떨어졌을 때 조금, 그러니까 지훈이를 애정하고, 그러니까 가르친 선생으로서 납득은 안 됐지만 나보다 더 납득이 안 될 걸 알았기 때문에 너는 될 놈 될이니까 걱정하지 마.
음, 맞습니다.
무조건 될 거야. 무조건 될 거야. 이 얘기를 많이 했던 이유가 뭔가 그냥 위로의 의미라기보다는 정말 진짜 될 놈 될 같은 느낌이 사실 들었어요. 그러면 방영 수업 때 재밌었던 에피소드 뭐 있으면 한번 얘기해볼까요?
방영 수업 때요?
네.
어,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냥 수업 시간 세 시간이거든요. 근데 세 시간이 훌쩍 지나가서 또 이제 마- 마지막 입시라고 생각을 했어요. 뭐 지원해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도 해주셨고
역대급으로 눈이 엄청 많이 왔었어요.
영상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이다.
저는 그 얘기 딱 듣자마자 사실 붙었다고 확신을 하고 있었고.